안녕하세요. 작가 정미숙입니다. 오늘의 책은 버크 헤지스의 파이프라인 우화입니다. 이 책은 지금 시중에서 절판이 되어서 구할 수가 없는 책이에요. 늘 열심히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항상 시간적, 경제적으로 쪼들리는지 생각해 보게 해주는 책이었어요. 이 책에서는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한 것은 바로 출발부터 잘못된 길로 들어섰기 때문이라고 해요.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성과를 거둘 수 없는 시스템을 선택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다 돈을 벌고 재산을 모으는 것에 대해 기본적인 인식이 부족합니다. 믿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분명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꼭 받아들여야 하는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분명한 그 진리는 100년 전과 달리 오늘날 백만장자가 되는 것은 선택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백만장자는 우연히 탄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로 검증을 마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현대인은 누구나 백만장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고정관념을 버리면 새로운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것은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백만장자가 되고 싶다면 다음에 3단계를 실천하면 됩니다. 첫 번째, 돈을 벌고 재산을 모으는 방법을 이해해야 한다. 2단계, 성공 가능성이 검증된 돈을 버는 방법을 그대로 모방한다. 3단계, 인내심을 갖고 끈기 있게 도전한다. 간단히 말해 이해, 모방, 인내심만 있으면 어떤 사람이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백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작은 마을에 파블로와 브루노라는 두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꿈이 많던 두 젊은이는 굉장히 친했는데 이들은 만날 때마다 언젠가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고 말겠다는 얘기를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미래의 꿈을 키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에게 정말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강에서 물을 길어다 광장에 있는 물탱크를 채울 사람을 구했던 것입니다. 파블로와 브루노는 그 일에 지원했고 결국 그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물통을 들고 강으로 간 두 젊은이는 하루 종일 열심히 물을 길어 물탱크를 가득 채웠습니다. 마을의 지도자는 물 한 통에 1페니씩 계산해 그들에게 하루치 품삯을 지불했습니다. 그것을 받은 브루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이런 행운이 찾아오다니 믿을 수가 없군. 이건 내가 꿈꿔오던 일이야. 하지만 파블로는 자신이 꿈꿔온 일은 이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루 종일 물통을 지고 나르느라 손에는 물집이 잡히고 온몸이 쑤셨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내일 아침부터 또다시 힘겹게 물통을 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그 일이 끔찍하게 느껴졌습니다. 물을 좀 더 쉽게 마을로 끌어올 방법을 찾아야겠어. 이렇게 다짐한 파블로는 브루노와 헤어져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아침 두 사람은 물통을 지고 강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파블로가 불쑥 말했습니다. 브루노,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이라고? 하루 종일 힘들게 물통을 나른 뒤에 몇 페니를 받느니 차라리 강에서부터 마을까지 파이프라인을 설치하자. 그 말을 들은 브루노는 가던 걸음을 멈추고 의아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파이프라인이라고? 대체 무슨 소리야? 그건 말이야. 그만둬. 물통을 나르는 일은 정말 좋은 거리야. 나는 하루에 100통은 나를 수 있다고. 그러면 하루에 1달러를 버는 거잖아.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일주일이면 멋진 신발을 사고 한 달이면 튼튼한 당나귀를 한 마리 살 수 있어. 6달이면 아담한 집도 장만할 수 있다고. 이건 우리 마을에서 가장 좋은 일자리야. 더구나 주말에는 쉬고 1년에 2주일이나 유급휴가를 갈 수도 있잖아. 이보다 더 좋은 일자리가 어디 있어. 파이프라인 얘기는 두 번 다시 꺼내지 마. 파블로는 이런 타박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끈기 있게 파이프라인 계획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하루에 몇 시간만 물통으로 물을 나르고 나머지 시간과 주말에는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파블로도 강에서부터 마을로 이어지는 바위투성이 땅을 파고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는 일이 어려울 거라는 것쯤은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물통을 나른 숫자만큼만 품삯을 받음으로 일을 덜 하면 수입이 줄어들 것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파이프라인을 설치해 큰 수입을 얻기까지 1년에서 2년 아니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파블로는 자기 자신을 믿었고 누가 뭐라고 하든 꿈을 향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물론 친한 친구인 브루노마저 파블로를 파이프라인맨이라며 놀려댔습니다. 여기에다 오전에만 물통을 나르는 파블로에 비해 하루 종일 물통을 날라 수입이 2배였던 브루노는 만날 때마다 새로 구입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브루노는 열심히 물통을 날라 아담한 2층짜리 집도 장만했고 튼튼한 당나귀도 구입했습니다. 또한 그는 옷을 멋지게 차려입었고 식당에서 값비싼 음식을 사 먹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그를 브루노가 아닌 브루노씨라고 불렀고 그가 술집에서 모든 손님에게 술을 한 잔씩 돌리면 모두들 환호성을 지르며 별것 아닌 그의 농담에 크게 웃어주었습니다. 브루노가 그처럼 한가롭게 술집에서 저녁 시간을 보내고 주말을 즐기는 동안 파블로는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위투성이인 땅을 쪼고 깨느라 처음 몇 달 동안은 전혀 진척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 일은 몹시 힘이 들었습니다. 오전에는 물통을 지고 나머지 한낮을과 남들이 한가하게 노는 저녁 시간, 주말까지 이 일을 한 파블로는 하루 종일 물통을 나르는 브루노보다 몇 배 더 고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래도 파블로는 반드시 꿈을 이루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열심히 땅을 팠습니다. 비록 더디긴 해도 나는 꼭 성공할 거야. 바위를 쪼고 땅을 파헤치며 그는 더욱더 다부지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미래의 꿈은 오늘의 희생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날이 갈수록 1cm는 1m로 늘어났고 다시 10m, 20m, 100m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고통은 미래의 성공을 보장한다. 하루의 고된 일과를 마치면 파블로는 초라한 오두막집에 들어서며 스스로를 격려했습니다. 그는 일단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면 그가 얻을 보상이 현재의 힘든 노력을 훨씬 능가하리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정해둔 하루의 목표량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했고 작은 성공을 이룰 때마다 자신을 격려했습니다. 미래의 비전을 보고 나아가자. 마을의 술집에서 흘러나오는 왁자지껄한 웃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는 자신을 추스르며 결심했습니다. 몇 개월 후 파블로는 파이프라인을 절반 정도 완성했습니다. 이는 곧 물통을 나르는 거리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동 거리가 줄어들면서 시간적 여유가 생기자 파블로는 더 열심히 파이프라인을 설치했습니다. 꿈을 실현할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는 동안 파블로는 간혹 무거운 물통을 나르는 브루노를 바라보았습니다. 힘겹게 물통을 오랫동안 나르다 보니 브루노의 어깨는 축 처졌고 등은 굽었으며 걸음걸이는 갈수록 느려졌습니다.
더구나 브루노는 평생 힘겨운 물통을 날라야 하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분노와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술을 마시며 자기 신세를 한탄했고 집에서 지내는 시간보다 오히려 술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가 술집에 들어설 때마다 물통지기 왔나 라며 빈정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술에 취한 마을 사람들은 브루노의 구부정한 모습과 느릿느릿 걷는 걸음걸이를 흉내내며 그를 놀려댔습니다. 어느덧 브루노는 술집에서도 예전의 쾌활함을 잃어버렸고 늘 어두운 구석에 혼자 앉아 술을 마셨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술을 사주거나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는 일도 없었습니다. 한편 파블로는 드디어 학수고대하던 날을 맞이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완공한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파이프라인을 통해 물이 물탱크로 흘러드는 것을 보기 위해 앞다퉈 몰려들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타고 마을에 물이 넉넉히 들어오자 이웃 사람들도 그 마을로 속속 이사를 왔고 마을은 갈수록 번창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완성한 파블로는 더 이상 물통을 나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가 힘들게 물통을 나르지 않아도 깨끗한 물이 계속 물탱크 속으로 흘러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가 밥을 먹거나 잠을 자는 동안에도 즐겁게 노는 시간에도 물은 계속해서 흘렀습니다. 더구나 흘러 들어가는 물이 늘어갈수록 파블로는 점점 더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이제 파블로는 그 마을에서 기적을 일으킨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정치인들은 그의 강인함과 확신, 미래에 대한 비전을 높이 평가하며 시장 선거에 출마하라고 강하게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파블로는 자신이 이룬 성과가 결코 기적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보기에 그것은 그의 거대한 꿈을 향한 기초 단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파블로는 이미 그 마을뿐 아니라 다른 마을에도 파이프라인을 설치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나아가 전 세계를 관통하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려는 원대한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파이프라인 설치로 힘들게 물통을 나르지 않아도 물이 칼칼 쏟아지자 브루노는 일자리를 잃었고 먹고 사는 일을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술집에서 사람들에게 공짜술을 구걸하는 브루노를 본 파블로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느 날 파블로는 브루노를 찾아갔습니다. 브루노, 너에게 부탁할 일이 있어. 고된 노동으로 등이 굽은 브루노는 궁핍한 기색이 역력한 얼굴을 찡그리며 쏘아붙였습니다. 나를 놀리려고 찾아온 건가? 그게 아니야. 또 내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자랑하러 온 것도 아니야. 파블로는 진지한 표정으로 브루노의 눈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너에게 엄청난 사업 기회를 알려주기 위해 찾아온 거야. 생각해봐. 내가 마을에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기까지 2년 정도가 걸렸어. 그동안 나는 눈물겹도록 힘들었지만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어. 어떤 장비를 써야 하는지, 어디를 파야 하는지, 파이프라인은 어떻게 설치해야 하는지 배웠다고. 그리고 그 모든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어. 그래서 그 시스템을 따라하면 혼자서도 1년에 파이프라인 한 개를 완성할 수 있어. 그렇지만 혼자 1년을 투자하는 것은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그리 바람직하지 않아. 그래서 나는 너와 마을 사람들에게 파이프라인 설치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너와 마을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기술을 가르치게 할 생각이야. 그러면 우리 마을뿐 아니라 이웃 마을, 우리나라, 더 나아가 전 세계의 모든 마을에 파이프라인을 설치할 수 있을 거라고. 잘 생각해봐. 파이프라인으로 물이 흐르면 리터당 일정 비율을 우리 몫으로 챙길 수 있어. 파이프라인에 흐르는 물이 늘어날수록 우리 몫도 늘어나지. 우리는 계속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기만 하면 돼. 지금 내가 만든 파이프라인으로는 내 꿈을 실현했다고 볼 수 없어. 이제 시작일 뿐이지. 파블로의 말에 미래의 커다란 청사진을 본 브루노는 미소를 지으며 굳은살이 박힌 거친 손을 파블로에게 내밀었습니다. 악수를 한 그들은 오랫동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친구들처럼 강하게 포옹을 했습니다.
그 후 몇 년이 흘렀습니다. 파블로와 브루노는 이미 은퇴했지만 전 세계로 확장된 그들의 파이프라인에서 연간 수백만 달러의 매출이 발생해 그들은 풍요로운 삶을 누립니다. 그리고 그 수입은 늘어나기만 할 뿐 조금도 줄어드는 법이 없습니다. 전 세계로 여행을 다니는 파블로와 브루노는 가끔 물통을 나르는 젊은이를 만납니다. 그러면 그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고되게 물을 나르지 않아도 파이프라인만 설치하면 시간적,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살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자신들이 도와주겠다고 제안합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갑자기 찾아온 행운에 뛸 듯이 기뻐하며 그 제안을 즉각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대다수는 파이프라인이 무엇인지, 어떻게 설치하는지 등의 기본 개념도 들어보지 않은 채 오랜 습관에 얽매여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그런 일을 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내가 잘 아는 사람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다가 실패했어요. 그 작업을 일찍 시작한 사람만 돈을 번다면서요? 그냥 지금까지 살던 방식대로 살래요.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라는 속임수에 걸려들어 돈을 날린 사람들을 알고 있어요. 파블로와 브루노는 많은 사람이 기존의 습관에 얽매이거나 편견, 오해로 인해 미래의 비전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현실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많은 사람이 물통을 나르며 사는 것을 당연시하는 세상에서 파이프라인의 꿈을 이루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그 꿈을 이루는 사람이 극소수에 불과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파블로와 브루노는 앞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이 파이프라인의 혜택에 눈을 떠 미래의 비전을 함께 볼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물통을 원하나요? 아니면 파이프라인을 원하나요? 여러분은 물통을 나르고 싶습니까? 아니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브루노처럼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물통을 날라야 돈이 들어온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파블로처럼 일정 기간 열심히 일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고 평생 들어오는 인세 수입을 벌고 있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은 물통을 나르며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을 나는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삶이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 시간을 들인 만큼만 돈을 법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엄청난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1시간을 일하면 1시간에 해당하는 돈을 벌고 한 달을 일하면 한 달에 해당하는 돈을 벌며 1년을 일하면 1년에 해당하는 돈을 버는 개념을 조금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 개념은 곧 물통을 나르지 않으면 돈을 벌지 못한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원할 때까지 그 물통을 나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안정된 직장은 그저 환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통을 나르는 사람은 주변 상황이 약간만 변해도 곧바로 불안정한 상황에 놓입니다. 다시 말해 물통을 나른 대가로 받는 돈은 평생 받을 수 있는 인세 수입이나 영구적인 수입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아침 브루노가 허리가 너무 아파 일어나지 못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날 브루노는 한 푼도 벌지 못합니다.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일을 할 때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은 한 푼도 벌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어떤 물통을 나르든 마찬가지입니다. 물통을 나르는 사람이 1년에 활용할 수 있는 병가와 휴가 일수를 모두 쓰고 나면 쉬지 않고 물통을 나르지 않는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는 말입니다. 물통을 나르는 일은 이처럼 불안정합니다. 여러분이 일할 수 없게 되면 수입은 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일의 함정입니다. 이 함정에 걸려든 사람에게 가장 큰 문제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일을 그만두면 수입이 한 푼도 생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파블로는 이 사실을 일찌감치 간파한 것입니다. 그는 물통 나르는 일의 한계를 깨닫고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하던 아니던 계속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물통을 나르는 일로는 삶의 안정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현재는 물론 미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명한 파블로는 파이프라인이야말로 생명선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여러분이 아직 물통을 나를 수 있을 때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라고 합니다. 파이프라인은 여러분의 생명선입니다. 그것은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줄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파블로가 그랬던 것처럼 아무리 힘들어도 열심히 파이프라인을 설치해야 합니다. 일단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고 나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영구적인 수입을 안겨줄 것입니다. 노동은 일시적이고 수입은 평생 보장되는 것입니다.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면 그것은 1년 내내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을 자거나 밥을 먹는 동안에도 혹은 삶을 즐기는 순간에도 파이프라인은 지속적으로 활동합니다. 가령 은퇴를 해도 병이 들어도 불의의 사고로 장애를 겪느라 일하지 못해도 긴급한 사태가 발생했을 때도 파이프라인은 계속해서 여러분의 수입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세 수입의 힘입니다. 버크 헤지스는 내 생명선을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라고 합니다. 생명선을 빼앗는 일은 간단하다고 하네요. 생명선을 구축하기 위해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으면 여러분과 나는 스스로 생명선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 당연히 오늘과 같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파이프라인이 안겨주는 안정뿐이라고 합니다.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지 않으면 미래의 안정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현재는 물론 미래의 안정까지 보장해줄 생명선을 원한다면 지금 당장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